저는 이 차 하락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거는 보합 흐름이고요. 아파트는 심리거든요. 입주 물량이 부족해서 집값이 오르지 않냐라고 하지만 반대로 집주인들이 불안한 마음에 매물을 내놓으면 오히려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음.
도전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위치도 굉장히 좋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분양가가 팔억 초반대 정도 나온다면 저는 충분히 해볼 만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 실수요자들이 눈여겨봐야 될 지역들은,
안녕하십니까. 오늘 머니올라에서는 부동산 시장과 집값 전망 알아보겠습니다. 많고 많은 부동산 전문가 중에 이분만큼 쉽고 재밌게 또 정확하게 시장 상황 알려주시는 분 흔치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김인만 부동산경제연구소장님 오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소장님, 일단 주택 가격 동향부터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그 십이월 첫째 주 한국부동산원 이제 통계가 나왔습니다.
네. 네. 네네.
어차피 이제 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실 테지만 아, 제가 뭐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서울이 지금 이십구 주 만에 하락 전환했고요.
네.
경기도도 이십육 주 만에 하락 전환했습니다.
네.
조정 국면이 왔다. 뭐 누군가는 거래 빙하기가 왔다. 뭐 이렇게까지 표현하는데 소장님 좀 어떻게 보세요?
네. 뭐 다 맞는 말인 것 같고요. 우리가 주간 통계가 이제 매주 나옵니다. 매주 목요일 한국부동산원 통계가 발표가 되는데요. 한 주 한 주 단위를 보면 사실 느낌이 안 올 수가 있습니다. 뭐 영 점 영일, 영 퍼센트. 서울 같은 경우는 지난주가 영 퍼센트에서 이번 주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하락 전환했다고 이제 난리가 났는데, 사실 추이를 보면 제가 앞서서 왜 공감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추석 이후에 계속 그래프 추이가 내리막을 걷고 있습니다. 일 년치 제가 그래프를 한번 뽑아봤는데요. 일 년치 그래프를 보면 작년 십일월, 십이월 집값 많이 떨어졌죠. 금리 올라가고 이제 한마디로 패닉이 왔는데요. 전세 매매 동시에 다 떨어졌다가 올 초에 일삼 대책 발표되면서 이제 집값이 많이 떨어져서 반등을 했는데, 그게 유월, 칠월 정도에 이제 상승 전환했거든요. 반등을 하고 상승 전환했는데 쭉 떨어졌다가 쭉 올라갔죠.
그러니까 쭉 떨어지다가 유월에 잠깐 올랐다가 다가 예.
유월까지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갔는데 이게 대세 상승 같으면 계속 올라가줘야 되는데 추석 지나고 꺾였습니다. 꺾여서 상승분을 다 반납했고요. 이제 최근에 하락 전환했다는 게 그래프 추이를 보면 꺾였다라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고, 두 번째 중요한 거는 거래량이거든요. 주간 변동률 꺾였다. 그것만 가지고 우리가 판단할 수는 없고요. 거래량을 보면 일단 서울 아파트 거래량을 보면 아파트는 사고 팔아야 뭐 거래가 되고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작년 십일월, 십이월 거래량이 칠백 건, 팔백 건 정도였고요. 일월이 천사백 건이었고요. 이월이 이천사백 건, 삼월이 이천구백 건, 사월이 삼천백 건, 오월이 삼천사백 건 쭉 증가세를 보이다가 사월, 오월부터 이제 삼천 건대 박스권에 갇힙니다. 이게 상승장 같으면 사천 건, 오천 건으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좋을 때는 오천 건에서 만 오천 건 정도 서울 아파트가 거래가 됐는데, 이게 삼천 건대에서 머물다가 최근 시월에는 이천삼백 건으로 떨어졌고요. 십일월도 아마 이천 건 초반 정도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거래량을 보더라도 꺾였다. 두 가지 주간 통계를 보도 꺾였고요.
음.
거래량도 꺾였고, 세 번째 봐야 될 건 이제 매물, 매물 현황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거래량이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집을 사려는 매수자들이 어, 지금 집값이 너무 올랐어. 좀 기다릴래. 발을 빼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두 번째 경우는 집주인들이 집값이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같은 분위기에는 매물을 회수합니다. 나 안 팔래. 안 팔래. 그래서 거래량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지금 매물 현황을 보면 늘어나요. 거의 서울이 팔만 건 가까이 칠만 구천 건 정도 거래량이 늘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매, 매물은 늘어나는데 거래는 안 되는 거잖아요.
거래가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집주인들은 팔고 싶다는 거죠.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낮기 때문에 집주인들은 매물을 내놓는데 집을 사려는 매수자들이 아니야. 매수자들은 발을 빼는 거고요. 집주인들은 아, 이 정도면 팔면 좋겠는데 매물을 내놓고 있는데 매수자들이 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집값이 꺾였고 거래량은 줄어들고 매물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상승으로 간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이려면 거래량이 아까 그 뚫고 가지 못했던 선이 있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게 어,
거래량이 오천 건 이상은 나와줘야 되고요. 오천 건 한 번 넘어서가 되는 게 아니라 오천 건 이상 거래가 지속적으로 육 개월 이상 지속이 돼야 되는데 올해 반등세를 보면 삼천 건대 박스권을 뚫지 못했다.
음, 음,
그 이야기는 아무래도 이게 대세 상승으로 보기는 좀 어렵다.
그 일시적인 그냥 반등에 그쳤던 거네요. 그냥 거래량만 봤을 때는.
네네. 일시적인 반등에 그쳤고요. 저는 이게 지극히 정상적인 흐름이다.
잠깐 반등했다가 그럼 지금 나오는 조정 국면 이거 이 차 하락이라고 봐도 됩니까?
네. 저는 이 차 하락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거는 보합 흐름이고요. 조정장인데 제가 왜 이 차 하락이 아니다고 제가 단정지어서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미래는 알 수 없잖아요. 지금 뚝뚝 떨어지면 이게 이 차 하락이 될 수도 있는데 아파트는 심리거든요. 꼬마 빌딩, 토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필요한 사람들이 구매 능력이 되는 사람들이 필요에 의해서 욕구에 의해서 구입을 하게 되는데 아파트는 심리가 굉장히 작용을 하는데요. 왜 지금 이 차 하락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집주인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전재산이죠. 아파트 하나 두 개가 우리의 전재산인데 왜 지금 이 차 하락이 왔다는 얘기는 어떤 시그널이냐면 집주인들이 패닉 셀이라고 하죠. 그냥 막 집어 던져야 됩니다. 가격이 뚝뚝 떨어져야 되는데 우리 기자님이나 저나 집 하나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음.
전재산인데 아, 금리가, 아, 고금리가 좀 더 이어질 것 같아. 집값이 지금 많이 안 오를 것 같아. 이런 분위기, 기분 때문에 집값을 급매물로 헐값에 던지겠습니까? 안 던지겠죠. 일단 기다려보자. 다수의 집주인들은 일단 기다려보자는 모드고요. 매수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을 살 생각이, 매수 생각이 전혀 없는 게 아니에요. 그냥 좋은 조건에 오르는 집을 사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근데 지금 금리도 고금리가 유지되고 있고 경기도 좋지 않고 가격은 전고점 가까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 부담스럽다는 거지 살 생각이 없는 게 아니에요. 지금 같은 경우는 가격 메리트만 있으면 무조건 들어갑니다. 무조건 들어가는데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인 아파트는 지금 가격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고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낮기 때문에 안 들어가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러면 이 차 하락이 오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 지금 분위기는 일단 집주인과 집을 사려는 매수자 간의 줄다리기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이 게임이 육 개월, 일 년 만에 끝나진 않고요. 지금 당장 이천이십사 년에 그렇게 이 차 하락이 올 가능성은 낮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좀 조정장이 형성되다가 이천이십오 년이 될지 육 년이 될지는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피로감이 더 누적이 돼야만 이 차 하락이 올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전세가도 잠깐 보고 싶은데 전국 아파트 전세가가 십이월 첫째 주 통계 보면 영 점 영칠 퍼센트 올랐는데 이십 주째 상승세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전세가가 계속 오르니까 걱정하는 분들 많아요.
네.
그래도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전세는 매매하고 좀 다른 양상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이 년은 동반 하락입니다. 전세와 매매가 동시에 떨어졌는데요. 그래프를 보면 전세가 더 많이 떨어졌어요. 매매보다 전세가 더 많이 떨어졌는데 굉장히 이례적이다. 왜냐하면 전세 가격이 떨어질 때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입주 물량이 많이 나올 때. 뭐 우리 몇 년도인가? 이천팔 년 하반기였나? 이천십팔 년도 헬리오시티, 송파의 구천오백십 세대 헬리오시티 물량이 나올 때 전세 가격이 떨어졌거든요.
그럼 뭐,
신도시 개발할 때 대규모 물량이 나올 때 떨어지고요. 올해는 어떤 양상이냐면 이제 상황이 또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어떤, 어떻게 달라지냐면 계산기를 두들겨 보니 월세 가격은 떨어지지 않았는데요. 전세 가격은 오히려 매매보다 더 많이 떨어졌거든요. 어? 전세가 유리하네? 대출이자 내더라도 월세보다 전세가 유리해.
음, 뭐 금리도 조금 내리긴 했죠.
작년보다 좀 내렸죠. 음. 그러면 월세 수요가 전세 수요로 들어가게 되고요. 매매 시장 분위기도 주춤하고 있잖아요. 집을 사야 되는 분들도 야, 좀 기다려 봐야겠다. 지금은 내가 한 일, 이 년 기다려봐도 늦지 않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한다면 어디서 살아야 될까요? 전세로 가야지. 우리 텐트 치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좀 일단은, 일단 좀 그 전세로 살면서 한번 음. 시장 상황 기다려보자.
그러면 매매 수요가 또 아파트 전세 시장으로 들어오고요. 또 하나, 빌라 오피스텔 여전히 어렵죠. 깡통 전세, 전세 사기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전세 사기 때문에 겁나서 그냥 아파트 들어, 전세 들어가겠다는 분들 많아요.
맞아요. 그러면 또 빌라 오피스텔에 있는 임대 수요가 아파트 전세 시장으로 들어옵니다. 아파트 전세 수요는 늘어나요.
음.
그러면 아파트 공급은 결국에는 전세 물량은 입주 물량이 결정하는데 입주 물량이 줄어요. 올해도 줄고요. 내년에 더 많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이런 분위기라면 내년에 전세, 아파트 전세는 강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고요. 당분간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전세 강세, 오히려 뭐 전세 난을 걱정해야 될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내년 그래서 어떻게 될지 좀 더 본격적으로 알아보겠는데 아까 잠깐 금리 얘기하셨지만 어쨌든 내년 상반기 때 이제 미국도 금리 내리고 뭐 한국은행도 미국 금리 내리면 뭐 따라서 내릴 거라고 예상하고 <laughs> 결국 금리가 떨어지면 다시 좀 수요에 불이 붙지 않을까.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좀 보합 계속 유지되고 있지만 가격 다시 꿈틀댈 것이다, 오를 것이다.
네.
이런 전망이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예상하고 있고요. 뭐 저도 뭐 일정 부분 동의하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좀 체크를 해야 되는 게, 첫 번째, 금리가 미국이 뭐 내년 상반기에 내릴지 하반기에 내릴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미국 에프알비 파월 의장이 금리 내린다라는 시그널을 주지도 않았고요. 사실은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금리를 올렸어야 되는데 지금 못 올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죠?
동결이 최선인 상황인데 미국이 영 점 이오 내렸다고 해서 한국은행이 실시간으로 내리기는 어렵다. 제가 볼 때는 미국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이상, 일 퍼센트 가까이 내렸을 때 한국은행이 아마 금리 인하로 단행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러면 내년에 한국은행이 금리 내릴 가능성에 대해서는 저는 오십 퍼센트 이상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한국은행이 기준금리 내려도 우리 상품금리가 내려가기까지는 또 시차가 걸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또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만약에 내년 하반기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이십오 비피를 내렸다고 쳐요. 가정입니다. 내렸으면 시장에서는 일단 환호성을 지릅니다. 야, 금리 내린다. 환호성을 지르면서 기다리던 매수 대기자들이 유입이 됩니다. 유입이 돼서 이제 가격이 좀 반등할 거예요. 반등하고 나면 또 생각합니다. 어? 가만히 있어봐. 영 점 이오 올랐는데 대출금리는 영 점 이오 내렸는데 대출금리는 생각보다 크게 내리지도 않았고, 야, 우리가 이 정도 금리 가지고 이렇게 흥분할 문제야? 저금리로 가려면 지금 한국은행이 삼 점 오 퍼센트잖아요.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 정도는 내려가야 실질적으로 대출금리가 삼 퍼센트 초반대 정도 나오는데 언제 이 퍼센트대로 내려갈까요?
아, 근데 이 퍼센트 포인트, 그러니까 이 퍼센트대, 아, 이 퍼센트대 가려면 조금 시간 걸리죠, 사실.
네, 이 퍼센트 초반대까지 내려가려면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내려가야 되는데 제가 볼 때 이거 내리는 다 삼 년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그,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두 번째는 만약에 이 퍼센트 초반대로 가면 집값이 무조건 올라갈까? 사실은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과거를 보더라도 금리가 오른다, 금리가 내린다고 해서 실시간으로 반응하지는 않습니다. 작년에 금리가 올라가지고 집값이 떨어진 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하나는 떨어질 때가 됐다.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급등해서 사실은 조정될 때가 됐는데 울고 싶은데 뺨 때린다고, 뺨 맞는다고 그냥 뺨 맞은 겁니다. 그래서 떨어졌고요. 두 번째는 금리가 오르기는 올랐는데 우리는 예상하는 범주가 있으면 그거를 벗어나면 우리가 당황하게 되고 패닉이 오거든요. 저도 사실 작년에 금리 그렇게 오를 줄은 몰랐습니다. 올라갈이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아, 이천이십이 년에 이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에 뭐 삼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작년에 삼 점 오 퍼센트까지 갔단 말이에요. 이거는 패닉이 오는 거죠. 네. 패닉이 와서 속도가 너무 빨랐기 때문에 우리가 놀란 가슴에 패닉이 오면서 집값이 떨어진 거지, 사실은 삼 점 오 퍼센트 때문에 저는 떨어졌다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 집 마련하려는 분들은 지금 소장님 말씀만 들어보면 아, 좀 더 기다려야겠다, 이거 좀 이게 관망해야겠다라는 네.
네. <laughs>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이게 또 마음이 급해지는 또 뉴스들이 계속 나와요.
네네. 네.
그게 뭐냐면 이천이십오 년에 그 입주 물량이 급감한다는 기사가 계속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정리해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지금 예상 물량이 지금 이십사만 가구인데 올해 입주 물량이 삼십육만 가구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십이만 가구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입주 절벽 나면 이것도 다시 공급이 확 주니까 지금 어렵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사놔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네. 네.
어떻게 보세요?
걱정되죠. 뭐 충분히 걱정되는 거 이해를 하는데요. 조금 더 우리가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우리 이천십팔 년, 십구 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문재인 정부 시절에 집값이 급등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이 급등했는데 그때 입주 물량을 보면 십 년 내 입주 물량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사만 칠천 호, 사만 팔천 호 정도 나왔거든요. 올해 입주 물량이 이만 연, 일 년에, 일 년에 올해 입주 물량이 서울 기준에서요.
그 월, 월 입주 물량? 사만, 아,
서울 아파트, 서울 기준입니다.
아, 서울 기준으로 해서요? 네.
서울 기준이에요.
네.
그때 사만 칠천 원, 사만 팔천 원 나왔고요. 올해 입주 물량이 이만 호 수준, 이만 몇천 호 수준이고 내년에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이 만 오천 호 이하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 십 년 내에 가장 많은 입주 물량이 나왔는데 왜 집값은 급등했을까요? 이게 실시간으로 입주 물량이 늘어난다고 해서 우리가 수요와 공급인데 공급이 늘어난다고 해서 입주 물량이 늘어난다고 해서 집값이 바로바로 떨어지진 않습니다.
네. 그때는 금리가 너무 낮아서?
금리가 낮은 부분도 있고요. 이제 두 가지를 봐야 되는데 수요와 공급이잖아요. 공급 측면에서 보면 이제 절대 공급이라고 하는데 입주 물량이 있습니다. 입주 물량이 있고요. 두 번째 공급 물량이 뭐가 있냐면 집주인이 매물을 내놓는 상대 공급이 있거든요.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집값이 더 오를 것 같으니까 또 규제가 있었죠.
그렇죠. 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세가 있었기 때문에 팔아도 중과세 적용되고 나면은요, 십억이 남아도 칠, 팔억을 세금 내야 되니까 집주인들이 안 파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이걸 매물 동결 현상이라고 하는데 안 팔아버리니까 입주 물량은 늘어나도 집주인들이 매물을 회수하니까 오히려 시장에 나오는 공급 물량이 더 줄어드는 거죠.
그렇죠. 뭐 신규 주택만 있는 게 아니라 기존 주택도 있으니까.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그 수요도 우리가 뭐 인구 감소된다라고 하는데 그게 절대적인 인구도 있지만 굳이 지금 안 사도 되는 시장의 수요자들이 불안한 마음에 사자고 돌아서게 되면 수요가 폭증하거든요.
네.
이천십팔 년이 그런 상황이고요. 그러면 내년 후내년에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 혹시라도 입주 물량이 부족해서 집값이 오르지 않냐라고 하지만 반대로 집주인들이 불안한 마음에 매물을 내놓으면 오히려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집을 사려는 매수자들이 아, 지금 아니야. 좀 기다려야 되겠어. 발을 빼고 수요가 줄어들어도 집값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요인이 될 수는 있지만 그것 때문에 집값이 바로바로 올라가진 않는다는 점 인지를 해야 되고요. 단 입주 물량이 계속 줄어들어요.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계속.
그러니까요. 그 인허가 착공 건수가 계속 많이 줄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계속 줄어들고 누적이 되면 결국에는 공급 부족으로 연결이 됩니다. 우리 심리가 심리가 계속 얼어붙고 집 안 사야지, 안 사야지 하지 않거든요. 어느 정도 떨어졌다? 아, 이 정도면 괜찮겠다? 규제도 풀렸다라고 하면 또 수요자들이 들어옵니다. 집주인들도 매물을 회수했다가 나중에 다시 또, 아니, 매물을 내놨다가 다시 또 회수할 수도 있는 거고요. 복잡한 메커니즘이 있기 때문에 입주 물량이 누적이 된다는 거는 중장기적으로 집값 상승의 압력 요인이 될 수는 있다. 하지만 내년, 후내년, 이천이십사 년, 오 년에 바로바로 입주 물량이 줄어들면 집값이 바로 올라가고 이렇게 실시간으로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음, 그럼 좀 새 아파트에 대한 좀 수요는 좀 그, 그 가격, 새 아파트에 대한 가격은 엄청 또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아니에요?
새 아파트에 대한 희소 가치가 있죠. 희소 가치가 있고 우리는 누구나 또 새 아파트를 또 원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요새 또 거기 한번 또 새 아파트 살아보면 <laughs> 못 들어간다는 얘기 있잖아요.
좋죠. 한번 살아버리면 나오기 어렵습니다.
예. 예.
진짜 너무 좋고 아파트도 너무 잘 만드는데 뭐 서울 같은 경우도 희소 가치 분명히 존재하고요. 분명히 좋은 거는 맞는데 새 아파트 같은 경우는 또 전세 가율이 높습니다. 이 차 하락이 오게 되면 새 아파트보다는 오히려 구축, 재건축, 재개발, 전세 가율이 낮은 아파트들이 더 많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새 아파트 필요하신 분들, 나는 자금력이 되고 자녀 교육이나 부모님 봉양이나 뭐 결혼이나 아니면 필요해서 사야 되는 분들이라면 뭐 새 아파트 구입하셔도 저는 뭐 괜찮다. 하지만 투자 목적이라면 조금 더 전략을 다르게 세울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지금 혼란기인데 잠깐 뭐 구축 아파트 재개발 지역 얘기하셨지만 네. 이런 좀 또 어려운 시기가 오히려 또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좀 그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이제 소장님께서 좀 주목하는 지역, 좀 지금 좀 이런 거래 빙하기에도 주목할 만한 지역, 좀 저평가된 지역 있다면 어디일까요?
네. 지금 필요해서 구입하시는 분들이라면 먼저 좀 하락한 지역들 위주로 좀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기다려도 된다. 나는 이 차 하락이 와서 진짜 바닥에 시그널이 나오고 충분히 떨어졌다라고 한다면 핵심 지역 위주로 들어가시는 게 좋은데, 지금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저는 일단 정책 상품들 있잖아요.
예.
뉴홈.
예.
뉴홈이 이제 십이월에 사천 뉴홈이 나오는데요.
그쵸.
이게 저는 굉장히 탐납니다. 굉장히 좋고요. 사실 저는 자격 요건이 거의 안 되기 때문에 공공분양입니다.
이게 공공분양이잖아요. 근데 공공분양이면 좀 소득 요건이라든지 좀 조건들이 까다롭지 않나요?
특별 소득 요건이 있습니다. 특별 공급이 특별 공급, 일반 공급으로 나눠지는데요. 특별 공급이 한 칠십 퍼센트 나오고요. 일반 공급이 삼십 퍼센트 나옵니다.
그러니까 특별 공급 같은 경우는 소득 수준을 따지기 때문에 왜 소득이 높은 분들한테 이런 정책 상품을 제공하기에는 공급 물량이 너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소득이 좀 낮은 분들한테 기회를 주게 되는데 소득이 낮은 분들이라면 저는 적극적으로 이건 놓치면 안 되겠다라는.
이거 일반 공급 삼십 퍼센트잖아요.
네네.
추첨제도 이, 이게
추첨제가 이십, 삼십 퍼센트 물량 중에 이십 퍼센트가 추첨제에 들어갑니다.
예.
그러니까 물량 자체는 굉장히 제한적이긴 한데요.
음.
일반 분양은, 공공 분양은 납입 금액이 많을수록 월 십만 원까지만 인정이 되거든요.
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한 이십 년 납입하면 이천사백만 원 정도 되죠.
예.
그 정도 <laughs> 납입하신 분들이 당첨이 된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 특별 공급은 이제 다양한 종류들이 있잖아요.
아, 음.
신, 이번에는 이제 신생아도 나오는데 신생아, 신혼부부, 청, 뭐, 그 다자녀 여러 가지 물량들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은 당첨 가능성은 굉장히 낮지만 우리가 오천 원 주고도 로또 사는데 이거 이런 거는 저는 놓치지 말고 특별 공급, 일반 공급 둘 다 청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도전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위치도 굉장히 좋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여기 대방동에 그 나오는 이제 공공분양 아파트가 이제 십이월 말쯤에 하는 거로 알고 있는데, 저, 제가 이제 미리 좀 살펴보니까 한 이십오 평에 한 팔억 후반대 정도 가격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팔억 한, 제 생각에는 초반, 중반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아, 초중반까지.
동작구 수방사가 팔억 칠천 정도 나왔었거든요.
예.
전용 오십구가. 여기가 수방사보다는 입지가 수방사가 좀 더 좋습니다.
예.
유월에 나온 게 더 좋기 때문에 수방사보다 높게 나온다면 오히려 조금 더 아쉬움이 있을 것 같고요.
이게 몇 세대 나오죠? 한
어, 동작구 수방사가 보면은요, 팔백 세대 나옵니다. 이번에 팔백 가구가 모집이 되는데, 우리 그 동작구 수방사가 주변 시세가 십이억 팔천이었는데 팔억 칠천에 나와서 이제 로또가 나왔거든요.
이번에 팔백 세대.
육백 대 일이 나왔는데 대방동을 보니까 주변 시세가 십억 오천 정도 합니다. 그래서 수방사보다는 조금 경쟁력이 낮지만 십억, 주변 시세가 십억 오천원인데 분양가가 팔억 초반대 정도 나온다면 저는 충분히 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게 공공분양이니까 뭐 실거주라든지 당첨 시 그 제약 요건이 있죠.
어, 제약 요건 들어갑니다.
예.
그런 거는 뭐 각오하셔야 될 것 같고요. 대방동만 나오는 게 아니라 저는 우리 실수요자들이 눈여겨봐야 될 지역들은 삼 기 신도시 있죠.
네.
이번 뉴홈에도 삼 기 신도시가 포함되거든요.
삼 기 신도시 어디요?
고양 창릉지구, 고양 창릉 이번에 나옵니다.
아, 이번에 나옵니까?
사백 가구 공급이 되고요. 남양주 왕숙 이 지구가 팔백 가구 공급이 되고, 부천 대장, 고양 창릉도 나눔형, 선택형 이게 타입에 따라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삼 기 신도시는 절대 놓치지 마라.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그렇죠.
이게 사전 청약이거든요.
예.
이게 장점이 뭐냐면은요. 우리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 있잖아요. 어? 나는 돈이 없는데? 계약금도 지금 마련하기 힘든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전 청약은 당첨이 돼도 돈을 내지 않습니다. 본청약을 기다려야 되거든요. 본청약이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칠 년에 본청약을 한다면 이천이십칠 년까지 돈을 모아서 그때 계약금을 내면 되고요. 이천삼십 년에 입주한다면 그때 나머지 잔금을 준비하면 되니까 아직 시간이 충분하다.
아, 근데 삼 기 신도시는 그 땅 문제들은 대부분 해결이 됐습니까? 이거 그 예정대로 이렇게 못 들어갈 수도 있다. 이게 시간 오래 걸릴 수 있다. 왜냐면 이 기 신도시도 그랬고 그런 경우가 많았잖아요.
조금 늦어질 수는 있습니다. 음. 조금 늦어질 수는 있는데요.
예.
제가 볼 때는 크게 늦어질 것 같지는 않고요. 일단 진행은 되고 있습니다.
그래요?
뭐 일, 이 년 늦어지더라도 우리가 뭐 일, 이 년 어차피 기다리는 거 기본적으로 이천이십구 년, 이천삼십 년 정도 돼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긴 프로젝트로 접근해야 되고요. 우리 삼십 대 분들 있잖아요. 특히 솔직히 말씀드리면 삼십 대 분들이 당장 집이 없어가지고 거주할 데가 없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예. 맞아요.
부모님 집에 거주해도 되고 뭐 사실 뭐 빌라나 월세,
<laughs> 불, 불편할 텐데. <laughs> 본인 집에. 예.
왜냐면 아니 뉴홈에 만약에 당첨이 된다면 아 뭐 한 뭐 칠, 팔 년 뭐 부모님 집에 살아도 아, 내 집 마련하고 살고 있는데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아, 잠깐. 예.
그러니까
아니면 전략적으로 그, 그 노부모 모시고 그, 그, 그 민간 분양 단지 중에서는 지금 좀 주목할 만한 데 있을까요?
아, 그렇게 해도 되고요. 네. 민간 분양은 뭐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우리가 분양가 상한제라고 있잖아요.
네.
분양가 상한제가 택지지구나 규제 지역들에는 적용이 되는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단지들은 일단 눈여겨봐야 됩니다. 나름대로 주변 시세하고 분양가하고 비교 분석을 한 다음에 적어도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다고 판단되면 무조건 들어가시는 게 좋고요. 주변 시세하고 비슷하다고 한다면 그거는 내가 필요한지 자금력이 어떻게 되는지 몇 년 보유할 생각이 있는지에 따라서 전략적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고, 돈이 좀 많으신 분들, 자금력이 충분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강남에 재건축 물량들 중에 일반 분양을 계속 미루는 단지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미루는 단지들 지금 아마 이천이십사 년으로 넘어갈 것 같은데 자금력이 충분히 되시는 분들이라면 강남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돼서 저렴하긴 한데 우리 일반적으로 접근하기 어려운 가격, 막 십몇 억씩, 막 이십억씩 나오거든요. 그런 물건들은 자금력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뭐 메이플자이라든지 신반포 사 차 재건축하는 메이플자이라든지 신반포 십오 차 원펜타스 이런 좋은 물량들이 내년으로 연기됐기 때문에 이런 물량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일단 일 부는 여기까지 듣도록 하고요. 구독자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어, 제가 취재를 해서라도 제가 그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필요한 정보 있으면요, 댓글 달아주십시오. 저희가 방송으로 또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에서 아파트가 칠억 떨어졌다. 너무나 유명한 아파트인데 아니 칠억이나? 이상하잖아요. 사실 거짓말은 아닙니다. 팩트체크를 하면은요, 칠억 떨어진 거 맞습니다. 맞는데요. 이게 가격이 칠억 떨어지면 한 십오 퍼센트 떨어진 거잖아요.
에이.
아무리 사십억, 삼십억이라도 강남이 한 달 만에 십오 퍼센트 떨어졌다는 건 최근 분위기가 조금씩 내리막을 가고 있지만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